누가 봐도 반야월에 있는 친구들 중 하나인 테라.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아이는 반야월 친구 테라입니다. 반야월에는 짜리몽땅 닥스훈트 믹스 같은 느낌의 아이들이 많은 걸로 유명하죠. 테라는 남자아이랍니다. 테라의 모색은 삼색이. 본인 웃는 모습 귀엽고 사랑스러운 거 알고 항상 이렇게 웃으며 다니는 건지. 이 친구 역시 사람을 좋아하고 성격이 순해요. 테라 옆에 있는 친구들 마치 테라의 분신같이 똑 닮은 아이들. 밥도 잘 먹고 잘 놀고 댕댕이로서 할 일들을 멋지게 해내요. 그건 바로 잘 먹고 잘 싸고 잘 놀고 잘 자기. 테라도 역시 함께 있는 도플갱어 아이들처럼 쭉 반야월 쉼터에서 나고 자랐어요. 테라도 친구들도 어서 보호소를 벗어나 가족을 만나야 할 텐데. 예쁜 케이프를 착용하는 테라. 약간 어리둥절해 보이지만 얌전히 잘 착용해요. 케이프까지 착용하니까 더욱 사랑스럽고 인물이 사는 듯? 케이프 착용하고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으며 예쁨 받는 중. 하루 일과 중 쓰담쓰담 예쁨 받기는 아주 중요한 스케줄이지요. 이제 어느덧 보호소에서 약 5살 정도 된 테라는 중성화도 되어 있어요. 테라의 몸무게는 8kg 정도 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도 않고 많이 무겁지도 않은 편이에요. 이제 앞으로의 견생은 보호소가 아닌 자신만을 사랑해주는 가족을 만나 지금보다 훨씬 행복하고 즐거운 순간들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기분 좋아 보여.
예쁨 받는 게 너무 좋고 행복한 이 아이들이 바라는 건 정말 작고 소소하답니다. 산책도 잘하는 우리 테라, 테라의 가족이 되어주세요. 임보 입양 문의는 러피월드 홈페이지나 러피월드 인스타 계정으로 DM주세요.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결정해주세요. 언제나 아이들을 향한 따뜻한 관심과 사랑 감사합니다.